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치 테라피의 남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코로나 사건 이후로 음, 비대면 강의가 또 예전에 비해서 이제 점점점 많이 어, 생기는 추세예요. 교육생분들하고 소통을 했을 때 어떻게 했을 때 조금 더 교육생분들이 더 집중을 하시고 좀 더 서로 좀 긴 시간을 어, 좀 덜 지루하게 소통을 할 수 있을지 어, 그 부분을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어, 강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화상 강의를 진행할 때 거의 웹엑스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 목소리적인 부분과 그리고 교육생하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소통할 때 편할지 크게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제가 화상 강의를 했던 현장을 잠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저의 역량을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땠나요? 화상 면접.
어, 처음 해보는 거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음, 장점과 단점.
음, 장점은 사실 장점은 내가 편한,
음,
음, 단점은 떨어졌으니까 이게 집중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좀 모르는 거.
음, 맞아, 맞아. 학생들이 집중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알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
음. 그리고 영상을 볼 때 눈동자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듣고 있는 건지 집중이 되는 건지 모르고, 아까는 나는 그 웹캠 연결이 끊어졌어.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아, 아. 맞아. 하다 보면 이게 뭔가 학생 측에서도 와이파이가 뭐가 안 좋거나 그러면 끊어지고, 나도 아까 하다가 한 사람이 나 이 목소리랑 이거 싱크 안 맞는다고 나갔다 들어왔어.
응. 음. 나는 내가 계속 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집중이 안 해서 왜 안 하지 했는데 내 영상을 보니까 내가 멈춰 있더라고.
음, 그때 알았네.
이제 알아.
맞아. 그런 기술적인 면 때문에 약간 끊기는 음, 그런 게 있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재밌었답니다.
네, 저희 파트너 강사님하고 대화를 나눈 장면처럼 음, 이 와이파이가 갑자기 끊길 수도 있고 또는 뭐 데이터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그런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할 때 저기 교육생분들의 반응이 없다 그러면 빨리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목소리가 안 들리는지 아니면 화면이 안 보이는지 채팅창을 통해서 들리시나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확인 작업을 중간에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선은 이 목소리 부분에서인데요. 첫 번째가 바로 발음. 발음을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 면대면으로 이 바로 공기로 들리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를 통해서 한 번 더 걸쳐가지고 들리기 때문에 딕션이 훨씬 더 좋은 강사님일수록 교육생분들한테 더 귀에 톡톡톡 꽂히게 되는 거고 집중력, 집중력도 좀 더 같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서술어를 끝까지 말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실제로도 누군가 대화할 때 말끝을 흐리시는 분들이 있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서서히 약하게 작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음, 조금 더 서술어를 마지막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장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습니다까지 어, 적절한 볼륨과 어, 매듭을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왜 습니다 밑에도 비읍, 미, 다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비음, 비음미다를 정확하게 잘 발음하지 않는 경우가 있으세요. 예를 들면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보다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정확하게 끝을 맺어주시면 훨씬 더 어, 전달력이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자, 세 번째는요, 목소리 크기입니다. 목소리 크기는 어, 일 대 다로 강의를 하실 때와 일 대일 컨설팅 또는 일 대 이 내지 삼 소수로 진행하실 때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목소리의 크기를 조금 다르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대 다로 진행을 하실 때는 어, 아무래도 너무 조곤조곤 조곤 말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어, 좀 음, 집중력이 흐려질 수 있어요. 왜냐면 어, 강사님이 나 안 볼 수도 있지라는 좀 편안한 마음이 있고 뭔가 목소리의 텐션도 너무 조곤조곤하면 다른 행동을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좀 일 대 다로 할 때는 너무 목소리를 크게 하지는 않지만 적당히 어떤 말투라던가 그런 부분에서 약간 강의식으로는 좀 가주면 좋죠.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아요. 자, A와 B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좀 강의하듯이 하는데 목소리 크기는 실제 강연장보다는 조금은 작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어, 다들 이 이어폰을 끼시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기 때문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소수로 진행을 하게 되실 때는요, 통화하는 정도의 목소리 크기 정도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다음은 제스처 부분인데요. 제스처를 너무 사용하지 않고 이제, 이제 바로 얘기를 하기보다는 제스처를 좀 사용하면서 화면 앞에서 앞에 책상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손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사용을 많이 하는 거는 또 좋지가 않다라는 거, 적절한 제스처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교육생과의 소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면대면으로 소-, 소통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네, <laughs> 아무래도 집중력적인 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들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소통과 참여를 이끌어낼 것인가를 저도 같이 고민을 많이 해봤었거든요. 그 중에 몇 가지 팁을 함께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나요? 라고 제가 질문을 했을 때 화면에다가 표시를 어, 하시게끔, 그러니까 액션을 취하게끔 유도를 했어요. 예를 들면, 자, A와 B 중에 어, 어떤 거가 옳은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A라고 생각하시면 일 번을 화면에다가 표시해 주시고요. B라고 생각하시면 이 번을 화면에다가 표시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자, 하나, 둘, 셋 했을 때 다들 일 번 내지 이 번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세요. 그러면 어쨌든 이 몸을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게 되면 훨씬 더 참여도가 높고 내가 지금 이 상황에 함께 하고 있다라는 어, 이런 인지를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손가락 아니면 보이시면 손 안녕하고 우리 손 흔들어 볼까요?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거나 이렇게 화면으로 같이 소통을 하는 부분들을 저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어, 일 대일로 진행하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강사와 교육생 일 대일이니까 커넥션이 굉장히 더 많겠죠. 네, 가끔 제가 이제 진행을 해보니까 이거는 컨설팅을 했을 때 경우인데요. 강의가 아니라 일 대일 컨설팅이었는데 그분이 카페에서 듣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카페에서 듣고 계시다 보니까 어, 제가 질문을 했, 했을 때 물론 대답을 하기도 했지만 어, 뭔가 대답을 크게 계속해서 하기가 조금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의 대답만 꼭 해야 될 때만 하게끔 해드리고 나머지 그냥 어, 뭐 들리시나요? 그게 맞으신가요? yes와 no에 대해서는 서로 어, 어떤 제스처를 정했어요. 예를 들면 어, 만약에 제 말에 대해서 한 번 더 듣고 싶다 하신다면 뭐 이렇게 손을 들어주세요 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릴 때는 이런 제스처를 표현을 해달라던가 아니면 안 들려요, 알겠다, 뭐 정말 좋다 이런 식으로 둘만의 사인을 정했어요. 그래서 어, 서로 이제 소통하기가 훨씬 더 쉬웠던, 음, 그리고 소통을 서로 같이 하니까 훨씬 더 좀 중간중간 웃게도 되고 더 친해지게도 되고 원활하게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일 대 다로 진행을 할 때 화면을 꺼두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겠죠. 자, 그럴 때는 채팅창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강의를 하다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일 번이라고 써주세요 라고 하면 일 번이 다다다다다다 더 올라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채팅창에 쓰게끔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화상 강의를 진행을 하다 보면 강사의 얼굴이 나오는 이 사진이 있겠죠. 그러니까 화면이 있겠죠. 강사 얼굴이 나오는 화면을, 그 화면을 클릭을 해서 드래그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아래를 두느냐 위에다 두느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되도록 이 제가 나오는 얼굴의 화면을 어, 그 카메라 렌즈에 가깝게 올려놨어요. 어, 그러면 렌즈도 보고 또 카메라 화면을 아무래도 보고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래도 어쨌든 시선이 화면의 어떤 위치, 렌즈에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음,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하실 때는 강사가 나오는 화면을 카메라 렌즈에 가까이 두자. 그리고 일 대 다로 진행을 했을 때 랜덤으로 호명을 하는 것도 여러분 좋습니다. 예를 들면, 자, 누구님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누구님 이 부분 잘 이해 가시나요? 라는 식으로 이제 호명을 랜덤으로 하는 것도 집중력을 계속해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어, 알아두면 좋을 팁, 어, 조심하면 좋을 부분인데요. 일단은 강의장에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강사나 대기하는 사람들이 마이크 자체나 화면 자체를 설정을 좀 해두는 것도 좋겠죠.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오게 되면 일단은 음소거를 확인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마이크 음소거 됐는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음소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안 하게 됐을 때 누군가의 마이크가 켜져 있는 상태가 되어버리면 이 강사의 목소리와 그, 그 교육생분의 마이크에서 흘러나오는 소리가 이렇게 부딪히게 되겠죠. 그래서 음소거 확인. 실제로 강의를 할 때 제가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마이크를 켜두셨나 봐요. 음소거가 아니라. 그래서 그때 그 전화가 오셔가지고 전화 소리가 조금 같이 중첩이 됐던 적도 있었고, 어떤 분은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다시 했을 때 쉬는 시간에 음악을 틀어두셨나 봐요. 음악 틀어두시고 이제 강의를 들으신 것 같은데 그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지정된 교육생의 마이크를 켤 수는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열 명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명하고 이제 대화하는 목소리를 사람들한테 들려줄 수는 있는데 그때 말고는 다 음소거를 하게끔 한번 확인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화상 컨설팅, 화상 강의를 하실 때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소소한 팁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요즘 코로나 시대에 사람들 많이 못 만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비대면으로 화상 강의로 수익 창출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